요즘 한국 대학들 보면요, 글로벌 캠퍼스 만든다고 정말 적극적이잖아요. 전 세계에서 학생들을 막 불러 모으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말이죠. 막상 화려한 기대를 안고 한국에 온 유학생들이 캠퍼스에 도착하고 나면 깊은 고립감에 빠진다는 겁니다. 이 약속과 현실 사이의 엄청난 격차, 오늘 이 역설의 중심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핵심인 거죠. 대학은 국제화됐다고 자랑하는데 정작 학생들은 왜 점점 더 외로워지는 걸까요? 자, 저랑 같이 그 이유를 한번 따라가 보시죠. 학생들의 이 고립감, 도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 음, 문제를 해결하려면 당연히 그 뿌리부터 제대로 들여다봐야겠죠. 문제는요, 바로 이 속도가 안 맞는다는 거예요. 대학은 그저 앞만 보고 유학생 수를 늘리는 데만 막 급급한데 정작 학생들의 실제 경험이나 만족도 같은 건 한참 뒤처져서 따라오질 못하고 있는 거죠. 이건 뭐 양적으로만 팽창했지 질적인 성장은 전혀 못 따라가고 있다는 아주 명백한 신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유학생들이 캠퍼스 안에서 마주하는 그 보이지 않는 벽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뭘까요? 지금부터 그 어려움의 핵심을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여기서 진짜 주목해야 할 점이 있어요. 이 문제들이요, 그냥 따로따로 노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마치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는 악순환을 만들고 있거든요. 모든 문제의 시작점, 역시나 언어입니다. 한국어는 아직 서툰데 영어로 들을 수 있는 수업은 턱없이 부족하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한국 학생들하고 어울릴 기회는 줄어들고 고립감은 깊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근데 더 근본적으로 파고들면 결국 대학들이 정원 채우기에만 급급해서 입학 기준은 낮추고 또 특정 지역 학생들만 대거 유치하면서 이 모든 문제가 더 심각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어려운 딜레마를 아주 성공적으로 풀어낸 곳은 없을까요? 있습니다. 놀랍게도 그 해답의 실마리를 바로 우리 이웃나라 일본의 한 대학에서 찾을 수가 있었어요. 바로 이 숫자 삼천이백오십 명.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일본의 리츠메이칸 아시아 태평양 대학교, 우리가 줄여서 에이피유라고 부르는데 여기에 재학 중인 외국인 유학생 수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전체 학생의 딱 절반이에요. 정말 엄청난 규모죠. 그런데 더 놀라운 숫자가 바로 다음에 나옵니다. 백십 개국. 이게 바로 그 유학생들의 출신 국가 수예요. 무려 백십 개 나라에서 왔다는 거죠. 이야, 이게 바로 진짜 다양성을 보여주는 지표 아니겠습니까? 에이피유 철학의 핵심, 그럼 바로 이 의도적인 균형 감각에 있습니다. 보세요. 내국인 학생과 유학생 비율을 정확하게 오십 대 오십으로 맞춥니다. 왜 이렇게까지 할까요? 캠퍼스 안에서 그 누구도 소수자가 되지 않도록 아주 치밀하게 설계한 거예요. 그리고 이 균형에 대한 집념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교수진에게까지 그대로 이어집니다.
교수진의 절반을 외국인으로 채워서 아예 학문적인 환경 자체를 완벽하게 국제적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죠. 이게 바로 흉내만 내는 가짜 국제화가 아니라 진짜 글로벌 캠퍼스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니, 이런 완벽한 균형을 대체 어떻게 만들어낸 걸까요? 그 비결은요, 단순히 학생들을 모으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들을 아주 적극적으로 섞는 구체적인 전략에 있었어요. 에이피유 성공의 핵심 키워드는 바로 화학적 결합입니다. 이게 뭐냐면 그냥 학생들을 한 공간에 모아두는 물리적 결합이랑은 차원이 다른 거예요. 서로 섞일 수밖에 없는 환경을 아주 의도적으로 설계하는 거죠. 자, 보세요. 첫째, 모든 수업을 일본어와 영어 두 가지 언어로 제공해서 언어 장벽을 없애고요. 둘째, 기숙사 방 하나에 일부러 서로 다른 국적의 학생을 룸메이트로 붙여줍니다. 자연스럽게 서로의 문화를 배울 수밖에 없겠죠. 마지막으로 수업 과제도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이 한 팀이 되어야만 해결할 수 있게 만들어놨어요. 이 학생의 한마디가 이 모든 걸 설명해 주네요. 이 다문화 기숙사 전략이 그냥 서류상의 정책이 아니라 학생들한테 실제로 얼마나 강력하고 의미 있는 경험을 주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생생한 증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 국제화에 대한 접근법이 이렇게 극명하게 두 가지로 갈리는 겁니다. 한쪽은 그냥 정원 채우기에만 급급한 모델, 다른 한쪽은 에이피유처럼 진정한 통합을 목표로 하는 모델. 여러분, 목표가 단순히 숫자냐 아니면 의미 있는 경험이냐에 따라서 그 결과는 이렇게 하늘과 땅 차이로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에이피유의 성공 사례를 보면서 한국 대학들은 어떤 교훈을 얻어야 할까요? 이제 다시 우리 이야기로 돌아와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구체적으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물론 희망적인 움직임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일부 대학에서는 백 퍼센트 영어로만 진행하는 전공을 만들기도 하고 또 버디 프로그램 같은 걸로 학생들끼리 교류하라고 장려하기도 하죠. 변화가 시작되고 있는 건 맞아요. 하지만 아직은 이런 시도들이 좀 부분적인 해결책에 그치는 경우가 많다는 게 아쉬운 점입니다. 그래서 진짜 중요한 질문은 바로 이거예요. 자, 우리가 유학생들을 잔뜩 받았다고 치자. 과연 우리 학교의 교육과정이나 인프라가 이 학생들을 제대로 품고 소화해낼 수 있는 역량이 되는가? 이거죠. 결국 이건 시스템과 역량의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우리가 나아갈 길은 꽤 명확해 보입니다. 첫째, 이제 양적인 팽창은 그만하고 질적인 성장으로 방향을 틀어야 합니다. 둘째, 영어 강의를 대폭 늘려서 언어의 벽을 허물어야 하고요. 셋째, 동남아시아 같은 특정 지역에만 편중된 유치 전략에서 벗어나서 진짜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을 모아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에이피유 같은 성공 모델을 보면서 와, 좋겠다 하고 부러워만 할 게 아니라 이걸 우리 현실에 맞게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과감하게 시도해보는 거겠죠.
결국 이 문제는요, 단순한 교육정책 이야기가 아닙니다. 치열한 글로벌 경쟁 속에서 대학의 생존이 걸린 문제예요. 전면적인 쇄신 없이는 뒤처질 수밖에 없다는 전문가들의 조언을 이제는 정말 무겁게 받아들여야 할 때가 온 겁니다. 자, 여러분의 대학은, 그리고 우리는 과연 이런 진정한 글로벌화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